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아이고.
생명에서 생명 태워드릴까요?
석양이
신성의 따스함.
이런.
전술 조준경 활성화.
제 힘의 손길.
보조 특전이 잠금 해제.
좀 어때요?
누구도 날 막을 수 없다.
와, 이걸 바로 쏘네.
저 너무 뽐내고 있지는 않죠? 뭉치면 더 강하다. 여기 저기에요. 생명은 생명을 창조해요. 저와 함께 타오르시죠. 방금 건 미안해요. 여기 저기 있어요. 우주에선 훨씬 많은 게 가능하죠.
일 라운드 패배.
앞으로 나아가죠. 한 송이 꽃을 당신에게.
아이고.
생명은 생명을 창조해요. 신과 같은 속도로 불처럼 타오르세요.
이성질로
나무가 쓰러졌어요. 조심하세요. 치유 필요하세요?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
아, 방벽이 안 깨져?
축복을.
효율적인 설계의 힘입니다.
이쪽으로 오실래요?
준비됐어요.
앞. 제 힘의 손길. 생명은 생명을 창조해요. 저기, 저기에요.
놈들을 황무지로 보내버리자.
재장전할게요.
어?
찾으세요. 나무가 사라졌어요. 여기 저기 있어요. 훌륭하네요.
만나서 반가웠어요. 좀 뛰어볼까요? 저 너무 곰탱이지는 않죠?
이걸 살아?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 나아졌어요. 이제 서로를 지켜주면 되겠네요.
이 라운드
오, 나이스.
얼른 치료 필요하세요? 링크처럼 재빠르게
여기 적이야! 저기
지워드릴까요?
저 녀석이야.
저기 거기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
不许走！
제가 구해드릴게요.
야. 어?
당신 영혼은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 한 송이 꽃을 당신에게.
완수하겠습니다.
생명은 생명을 창조해요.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 여기 저기 있어요. 저와 함께 타오르시죠. 홀로 있는 전투는 꺾이기 마련이죠.
나이스.
승리. 플레이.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 한 송이 꽃을 당신에게.
아이고.
이쪽으로 오실래요? 필요한 법이죠. 제가 구해드릴게요. 앞으로 나아가죠.
죽여.
치료 필요하세요?
에헤이. 그렇게 들어가면 어떡하냐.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 여기 저기 있어요. 바람과 함께 피어나게 좋은 성과로군.
아깝겠네요. 제가 불타고 있어요.
아이, 포탑 좀 부수지.
여기 저기에요. 좀 뛰어볼까요?
나이스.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 여기 저기에요. 이쪽으로 오실래요?
어, 안 돼. 아이고.
감사. 저와 함께 탑. 여기 저기 있어요. 제가 불타고 있어요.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 이쪽으로 오실래요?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리듬을 타며 저기 저기에요. 저기 나타났다. 이쪽이에요. 여기 저기에요.
일 라운드 종료.
아,
불청객들을 슬슬 거점에서 몰아낼 생명은 생명을 창조해요.
여기 저기
축복받은 기분이면 좋겠네요.
공격 득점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저기 저기에요. 제 힘의 숨길. 생명은 생명을 창조해요. 여기 저기 있어요. 여기 저기에요. 불꽃처럼 타오르세요. 저 너무 봄 피할 곳을 찾으세요. 리완 광란. 뭉치면 더 강하답니다.
대결을 원하고 있어.
높은 곳에 있는 필멸자들은 여기 저기 있어요.
여기까지다.
안아드리죠. 여기 저기에요.
뭐야 얘.
생명은 생명을 창조해요. 저기 저기에요.
당신 영혼은 저랑 같이 있는 게 저기에요. 불이 붙어주지.
아건 오빠가 떠나.
뒤로 가볼까요? 앞으로 나아가세요. 뭉치면 여기 저기에요. 우리 아주 기세를 탔는데요.
승리.